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당신은 이미 반반의 유치원 영상을 시청하셨거나 혹은 익히 들어봤지만 아직 시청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반반의 유치원에 대한 간략한 스토리 요약과 함께 몇 가지 분석과 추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의 배경은 어린아이들이 다니는 유치원이고 이 유치원에서 비극적이고 불가사의한 사건으로 인해 아이들은 영문도 모른 채 갑자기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실종된 자녀로 인해 근심하던 부모는 결국 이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기로 결정하고 유치원을 탐색하던 중 적대적인 만화 캐릭터가 살아 움직이는 소름 끼치는 상황과 직면하게 되는데, 반반의 유치원은 불길한 컴퓨터실 장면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컴퓨터실을 관찰하는 동안 화면에서는 이 이야기의 기본 전제가 되는 의문의 텍스트가 나오는데요. 텍스트의 내용으로 봤을 때 우리의 주인공은 잃어버린 아이를 찾고 있는 다급한 부모였고 이에 따라 한시라도 급한 그에게 시간은 매우 민감한 문제였을 거예요. 그리고 이때 하단 시계 아이콘을 클릭하면 시간이 빠르게 앞당겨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렇게 하는 동안 우리는 주변의 소리와 배경이 변화하는 기이한 상황을 발견하게 됩니다. 열 시에는 아이들이 뛰어노는 소리가 들리다 갑자기 모든 게 적막해지고 그러다 열한 시가 되면 컴퓨터실 의자가 살짝 이동한 것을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열두 시가 되면 누군가 갖다 놓은 나무 판자 두 개와 망치가 보이고 이후 한 시가 되면 문이 활짝 열리면서 판자와 망치는 사라지고 책상에는 쪽지가 있음을 보게 되죠. 그 다음 두 시가 되면 바깥벽에 피가 쓸린 자국이 보이고 컴퓨터실 의자가 살짝 이동했음을 알 수 있으며 끝으로 세 시가 되면 문은 닫히고 이 장소가 봉쇄되었음을 확인합니다. 이 모든 장면은 마치 우리가 씨씨티비의 녹화 영상을 분석하는 듯 보이고 지금까지의 단서들을 놓고 봤을 때 누군가 열 시에 이곳으로 와서 여섯 대의 컴퓨터를 조작했고 모든 아이들을 어딘가로 이동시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열두 시에는 나무 판자와 망치를 챙겨왔고 한 시가 되었을 때 나무 판자와 망치를 챙겨 어딘가를 막으러 가며 누군가에게 보여줄 쪽지를 남긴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 쪽지의 정체는 항공 탑승권인데 위벌리 메이슨이라는 사람이 몬트리올에서 마드리드로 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또한 이 티켓은 분석에 대한 중요한 단서이므로 자세한 내용은 영상 후반부에서 다루기로 하고 지금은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그렇게 하여 우리는 반반 유치원 로비에 도착하게 되었고 이곳에 왔을 때는 이미 모든 아이들이 사라진 뒤였으며 직원이나 다른 참석자들도 전혀 보이지 않았죠. 또한 이 유치원에는 저마다 개성이 넘치는 여섯 개의 마스코트가 존재하는데 먼저 자기처럼 강해지려면 채소와 과일을 먹으라는 점보 조시가 있고 팔이 많아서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다는 해파리 모양의 스팅어 플린도 있고 뭔 소리를 하는지 통 모르겠는 캡틴 피들스도 있었죠.
그리고 오필라새는 웃음은 최고의 약이니 반드시 웃으라 말하고 반발리나는 친절은 공짜니까 여기저기 뿌리고 다니라고 말하죠. 그런데 이 반반이라는 녀석은 좀 특이하게도 나눔은 배려니 너의 췌장은 내 거라고 하는 둥 섬뜩한 말을 한다는 걸 알 수 있었죠. 아니, 키미노 췌장을 다베타이도 아니고
君の膵臓を食べたい。
왜 남의 췌장을 탐낼까요? 혓바닥을 내밀며 입맛까지 다시고 있어요. 머리에 뾰족한 건 뿔인지 귀인지 모르겠고 뿔이라면 마인인가? 아무튼 이 여섯 개의 마스코트는 아이들 또는 직원들과 상호작용하며 돕는 일종의 animatronics로 생각되지만 그들은 모두 모습을 감추고 보이지 않았습니다. 할 수 없이 주인공은 접수처에 있는 키 카드를 주워들고 근처 정비실에 잠금을 해제하여 여러가지로 유용하게 쓰일 드론을 발견하게 되었죠. 또한 이 방에는 어린아이가 쓴 것으로 보이는 쪽지가 있는데 쪽지는 아이가 엄마에게 남긴 내용이었죠. 쪽지의 그림에는 아이가 무기를 들고 오필라새로 추정되는 괴물과 싸우는 모습이 그려져 있었는데 새 뒤에 클레어라는 아이가 있는 것으로 보아 아이가 짝사랑하는 클레어가 오필라새에게 잡혀갔음을 암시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주인공은 카페테리아로 가서 두 개의 배터리를 찾으면 드론에는 전원이 들어와 작동하게 되면서 문을 통과하기 위한 트릭을 해결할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주인공이 문을 열게 되는 순간 반대편 기둥 뒤에서 오필라새가 노려보고 있는데 조금 전 아이의 쪽지에서 본 그 새가 등장했음을 알 수 있었죠. 주인공이 다가가면 오필라새는 빠르게 숨어버리지만 그곳을 따라가면 불이 켜지면서 더 큰 방으로 들어가게 되죠. 이때 오필라새는 입을 쩍 벌린 채 미동도 않고 있는데 이것은 벽에 있는 글씨를 통해서 오필라새에게 알 여섯 개를 먹여야 한다는 걸 알 수 있었죠. 우리는 여기서 새가 알을 먹는다는 점으로 봤을 때 오필라새는 분명 정상적인 녀석이 아님을 예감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근처에 있는 구덩이 방은 나무 판자로 가로막혀 있는데 우리는 맨 처음 화면에서 본 망치와 두 개의 나무 판자를 기억할 수 있고 여기가 바로 그 아이템들을 사용한 장소이지만 누가 왜 이런 짓을 했는지는 뒤에서 다루기로 하고 일단 지금은 여섯 개의 알을 찾아 놀이방 구석구석을 탐색해야 했죠. 그렇게 알 여섯 개를 모두 찾아서 오필라새에게 한 알씩 먹이면 잠시 뒤 오필라새는 입에서 키 카드를 토해내고 주인공은 이 카드를 챙겨서 또 다른 방을 찾아가게 되었죠. 또 다른 방에는 화이트보드에 여기가 끝이라는 메시지가 있었고 구석에는 말 안 듣는 장난꾸러기들을 벌세우는 장난꾸러기 코너가 있었어요. 하지만 이곳의 버튼은 유리로 가로막혀 있기에 할 수 없이 드론을 날려서 강제로 유리를 깨고 그 안쪽에 버튼을 누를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버튼을 누름과 동시에 모퉁이에 있는 문이 열렸고 그 속에는 첫 화면에서 봤던 망치와 함께 한 시에 산만함이라 쓰여진 쪽지가 있었어요. 우리가 첫 화면을 다시 떠올려보면 한 시에서 두 시로 넘어가는 순간 벽에 피가 묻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 쪽지에서 말하는 한 시의 산만함이란 오후 한 시에서 두 시로 넘어가는 순간 분명 무슨 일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 사건은 분명 우연이 아니라 누군가 철저히 계획하고 꾸민 결과라는 것을 암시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 계획이 뭔지 현재 알 수 없지만 그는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오후 한 시에 주위를 산만하게 만든 것으로 추정되네요.
이제 망치를 챙긴 주인공은 다시 구덩이 방을 찾았고 입구를 가로막은 나무 판자들을 모두 떼어내서 거대한 구덩이가 있는 공간으로 들어가게 되었죠. 그리고 벽에는 오필라새의 발자국이 찍힌 것을 볼 수 있는데 지금은 이 구덩이가 깊어서 확인할 수 없지만 오필라새는 구덩이 아래를 오고 갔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그것은 리프트를 타고 건너가 바닥에 놓인 쪽지를 보면 확인할 수 있는데 쪽지의 내용은 모두 다 떠난 유치원에 혼자 남겨진 아이의 것이었죠. 그 아이는 친구들이 자기만 놔두고 모두 떠났는데 친구들은 모두 구덩이 안에서 무서울 정도로 소리를 질렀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이가 보기에 새의 모습이 재미있었다고 하는데 아마도 그 새는 오필라새로 추정되고 오필라새는 아이들을 잡아서 구덩이 안으로 끌고 갔을 걸로 예상되네요. 그리고 이곳에는 여섯 개의 마스코트들의 색을 맞춰야 열리는 문이 있는데 일단 여기서 바로 트릭을 풀지 말고 이곳에 있는 난간에서 위쪽을 보며 점프 뛰면 숨겨진 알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알을 점프 뛰어 챙기고 다시 오필라새가 있는 장소로 건너가 새 입에 알을 하나 더 먹이면 또다시 키 카드 하나를 토해내는데요. 이 보라색 키 카드는 바로 반발리나가 있는 문을 열 수 있는 열쇠였어요. 그리고 이곳은 우리가 맨 처음에 봤던 그 컴퓨터실임을 알 수 있고 이 컴퓨터 여섯 대는 각각의 애니메트로닉스를 제어하는 장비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사건이 있던 그날 오후 한 시에 누군가 이곳에서 애니메트로닉스의 명령어를 조작했고 그것이 원인이 되어 야생의 애니메트로닉스로 변한 원인 같네요. 또한 화면에서 봤던 그 쪽지도 확인할 수 있는데 이것은 위벌리 메이슨의 항공 탑승권이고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삼 일 몬트리올에서 마드리드로 가는 것을 알 수 있었죠. 그리고 이 탑승권에 있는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It really hurts라는 메시지를 보게 됩니다. 정말 아프다는 뜻을 가진 이 문장은 불길한 무언가를 암시하는데 어쩌면 애니메트로닉스에게 명령을 내린 것은 위벌리 메이슨이 아닌지 의심스럽습니다. 그리고 구덩이방 건너편에서 봤던 아이의 쪽지에서도 메이슨의 이름이 언급된 것을 볼 수 있는데 아이는 쪽지에서 메이슨이 자신을 두고 그냥 떠났음을 암시하는 것 같네요. 그러므로 위벌리 메이슨은 유치원의 책임자이며 이 사건과 관련된 용의자로 추정되고 아이를 무방비 상태로 방치하고 도주한 악의적인 의도를 확인한 것 같습니다. 주인공은 다시 구덩이방 건너편에서 마스코트의 고유색을 맞추는 트릭을 해결하고 잠긴 문을 열어서 마지막 키 카드를 챙깁니다. 하지만 그때 오필라새가 리프트를 타고 이곳으로 건너오는 것이 보였고 새는 매서운 눈으로 주인공을 노려보며 공격적으로 다가옴을 알 수 있었죠. 주인공은 재빨리 드론을 날려 버튼을 눌러서 맞은편으로 다시 건너가야 하지만 건너가다 발을 잘못 디디면 구덩이 아래 추락사하고 행여 새에게 잡히면 거대한 부리에 잔인하게 쪼이게 되죠. 그러나 주인공이 죽는 순간마다 의문의 글자가 하나씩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 글자들을 다 조합하면 무슨 의미가 될지 궁금했지만 정확한 의미를 파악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주인공은 오필라 새를 피해 건너편으로 피하고 재빨리 버튼을 눌러서 새를 구덩이 아래로 떨어뜨려 간신히 살게 되었죠. 주인공은 간신히 위기에서 벗어났지만 아이들을 찾을 수 없었기에 다른 곳으로 계속 나아갔고, 이때 주인공이 마지막 문으로 가기 전에 한 번 더 카페테리아로 돌아간다면 어디서 나타난 건지 알 수 없는 의문의 카세트와 플레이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인공을 위해 준비되었다는 듯 테이블에 커다란 글씨가 적혀 있었고, 주인공이 테이프를 재생하면 다음과 같은 불안한 소리가 재생되는데요. 그것은 아이들의 비명소리와 기계가 부서지는 소리로 들리며, 이것은 어쩌면 처음 화면에서 의문이 가득했던 오후 한 시에서 두 시 사이에 발생한 사건의 조각이 아닌지 의심스럽습니다. 이제 주인공은 복도 끝으로 가서 마지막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번에는 우스만 아담이라는 자의 다른 탑승권을 발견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점은 그의 목적지와 날짜, 시간이 모두 위벌리 메이슨과 동일하다는 것이고, 심지어 좌석 번호도 둘이 나란히 끊었다는 걸 알 수 있었죠. 그렇다면 유치원 사건의 용의자가 두 명이라는 거고 이들이 서로 한패였다는 걸까요? 아니, 이들은 도대체 무슨 이유로 이런 끔찍한 짓을 저질렀을까요? 그리고 이 탑승권에도 큐알코드가 있어서 어떤 단서가 나올지 확인했는데 이것은 그냥 개발자가 남겨둔 단순한 Easter egg 정도라 특별한 단서를 찾을 수 없었어요. 이제 주인공은 책상 밑에 있는 버튼을 누르고 드론으로 벽에 붙은 버튼을 때려주면 갑자기 바닥이 꺼지면서 거대한 비밀 통로가 드러남을 알 수 있었죠. 그리고 잠시 뒤 어둠 속에서 엘리베이터가 올라오는 게 보이는데 엘리베이터는 딱 봐도 손상되고 피가 낭자했었죠. 주인공은 불길한 예감이 엄습했지만 아이들을 찾아야 한다는 일념으로 엘리베이터를 타고 어두운 지하로 내려가는데 갑자기 그 순간 거대한 점보 조시가 엘리베이터를 붙잡고 미지의 깊은 곳으로 끌어내리며 이야기는 끝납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를 탈 때 구석으로 가면 이렇게 버그를 이용해서 엘리베이터 아래에 뭐가 있는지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저 아래 뭐가 있는 것 같습니까? 제 생각에는 아래쪽에 만약 통로가 있다면 유치원의 아이들이 저 안으로 끌려간 게 아닐까 생각되네요. 또한 우리는 엘리베이터가 추락하는 순간 주변에서 발생하는 기계음을 통해서 이는 카세트에 녹음된 그 소리가 아닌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반반의 유치원은 의문을 남긴 채 챕터 투를 예고하며 끝났고, 현재는 챕터 투와 관련된 트레일러를 통해서 약간의 정보들을 제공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죠. 그리고 트레일러 영상에서는 챕터 투에 등장하게 될 반반이라는 녀석과 몇몇 괴물 친구들 모습을 잠깐이나마 볼 수 있었어요. 일단 이 게임은 파피 플레이타임과 유사하게 유아스러운 그래픽과 귀엽지만 어딘지 무서운 캐릭터가 특징이었고 그래픽 못지않은 드론을 아이템으로 사용해 게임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비슷한 점들을 느낄 수 있었어요. 특히 죽을 때 나타나는 다잉 메시지를 통해 뭔가 궁금증을 주는 방식도 파피 플레이타임을 상당히 의식했다는 점을 알 수 있어요. 이런 걸 보면 파피 플레이타임이 인디 공포게임 쪽에 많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음을 또다시 확인하는 것 같고, 아무쪼록 챕터투는 이 텐션을 잘 유지해서 재미 요소를 더 보강한다면 훌륭한 인디게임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스팀에서 누구나 할 수 있도록 무료로 풀렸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꼭 해보시길 추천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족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존경합니다. 안녕!